아, 저는 솔직히 그냥 처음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찍찍 던졌다가 처음에 깐새우 나왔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깐새우 나오고 버터 나오면서 그냥 저는 볶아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아, 잠깐만. 어, 잠깐만. 버터랑 새우를 볶으면은 뭘 해도 맛있잖아요.
음, 그쵸?
거기 아까 럭키박스에서 뭐 주셨죠?
우유.
우유.
그
혹시 머릿속에 그리고 계신 레시피는 어떤 레시피인가요?
요즘에 많이들 핫하더라고요. 그 투움바 파스타라고. 그래서 좀 고소하고 크리미한.
네.
그래서 그 내가 계속 체다 치즈 체다 치즈 했던 게 그 치즈의 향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서.
치즈랑 우유가 들어가서 내는 그 극강의 고소함을.
그렇죠. 어, 그거를 매운 라면이랑 섞어서 만드는 거지.
아, 투움바 라면 파스타인 거네요?
그렇죠.
오.
아, 그러면은 제가 뭐 요리 많이 양보를 했으니까 먼저 또 셰프 요리 실력을 또 먼저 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이집사의 요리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어, 근데 난 어떡하냐.
뭐, 아이, 아이, 아닙니다.
이거 앞에, 앞에 이런 걸 보여줘 놔가지고.
우리, 우리 옥주벌님은 또, 예, 좋은 재료를 해가지고 맛있는 거 해주실 거잖아요, 그죠?
아이고. 네. 아, 나는 뭐 저기 없어, 별거.
<laughs> 오늘 그래서 어떤 혼밥을 만들어 주실 건가요?
<laughs> 아, 근데 나는 이제 옥재벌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난 재료 자체가 재벌이에요.
네. <laughs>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주부님께서 준비하신 투움바 라면 파스타.
음. 파스타. 네. 매운 라면 투움바 파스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 이렇게 어렵지 않으신 건가 보네요.
여유가 있어요. 어, 별로 뭐 어려운 게 없어가지고.
오.
일단 첫 번째로 저도 이제 야채 손질할 게 없어가지고요.
네. 네.
양파 반 개만 쓰겠습니다.
네. 어, 우리 옥주부님 칼질도 화려합니다. 예?
아이고, 왜 그래요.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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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해서 반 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마늘 그냥 편으로.
오. 네. 편으로 썰어서.
네, 편으로. 네.
아, 근데 이게 칼질하는 자세가 벌써.
<laughs> 끝났어요.
예?
네, 요것만 하면 됩니다.
재료 준비 더 안 하세요?
에이, 집에서 뭐 얼마나 또 해. 그냥 해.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일 분 삼십 초 지났거든요?
에, 요거 해서 불 이렇게 딱. 아이, 됐네.
어, 잠깐만, 혹시 뭐 면 같은 거 제가 뭐 삶아드려야 되거나 그런 건 없나요?
됐고. 에이, 나 여기서 갈 거야.
아,
뭘 두 개를 해. 천천히 기다리고.
이러면 제가 너무 허우적대는 사람 같잖아요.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여유가 있어. 난 시간이 많아.
이러면 진짜 오랜만에 풀라면 고르셨어요. 풀라면.
어, 이게 저, 저, 저 매워야 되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매운 풀라면.
예. 매워야 되니까.
혹시 뭐 다른 라면으로 이렇게 바꿔서 하신다면은 추천하실 만한 라면이 있나요?
그래서 이제 다 대보고, 아, 얘가 좀 요 정도 되면은 이제 달궈지면은, 원래 셰프들은 막 급해가지고 막 어떻게든 센 불 하려고 그러잖아.
아, 그렇죠. 네.
가정에서는 그냥 이렇게 더들면서 기다리는 거지 뭐.
아, 그럼 제가 너무
목적되는 어떤 그 온도까지. 그래서 기다렸다가, 어, 내 손이, 어, 요 정도면 되겠는데? 느낌이 와.
따끈따끈하다. 네.
그럼 이제 그때 뭐 먼저 넣고 그러지 마. 그냥 이렇게 넣어. 넣으면 맛있는 소리가 나오거든. 계속 여유 있게 쓱쓱.
여유 있는 스타일 라면인데.
거의 대부분 툼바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버터를 막 넣고 먼저 하시더라고요.
네.
이게 버터를 먼저 넣으면 빨리 타버려.
타버려요.
그래서 향만 넣으려고. 이제 이런 것들도 보면은 너무 커.
네. 네.
이게 통으로 딱 들어가면은 보기가 좋다는 느낌은 있는데 저는 자를 거예요.
네.
왜냐하면은 이 파스타는 왜 이 젓가락이 아니라 포크로 해갖고 돌려서 먹.
네네네. 돌려서 먹잖아요.
그러니까 면이랑 새우랑 내 입속에 같이 집어넣자.
네. 아, 같이 이렇게 이게 어.
아,
저 이거 너무 색깔이 나서 뒤집기 시작했는데 괜찮나요?
너무 좋죠.
아, 네. 너무 좋죠?
네.
네.
알아서 이렇게 해주니까 난 더 여유가 있잖아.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어, 이게 색깔이 정말 그리고 노릇노릇 맛있게 나옵니다. 이거 양파랑 마늘을 셰프가 볶았나 봐요.
<laughs> 야, 의도치 않게 맛있게 됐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얘들을 투입.
투입.
일단 투입.
오.
그 다음에 아, 라니 라니 아, 명란이 살짝 남았으니까 얘도 반땅 해가지고 느낌만 가지려고.
명란이. 아, 느낌만 가지려고요.
예, 느낌만.
네.
너무 많이 넣지 않고 그냥 아, 사이드로다가 느낌만 살짝만 가지고요.
아, 사이드로다가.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 그냥 넣을게요.
네. 오, 정말로요?
넣으면서 녹아, 녹여버려요.
버터 이렇게 넉넉한 양이 들어가도 되나요?
아, 아니 막 들어가도 돼요. 이 정도 들어가도 충분히 맛있어.
오. 네.
나 못 믿는 거야?
아, 아니죠. 네.
아, 믿어, 믿어.
네.
믿으라니까. 자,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우유를 살짝 부어줘.
오.
한 삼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
어. 대충 그런 느낌으로 넣어주면서 치즈 있죠, 체다.
네.
응. 이렇게 던져.
이 던져요.
어, 던지면 되나요?
네, 던져. 이게 팍팍 넣어줘야지 이게 맛있어요.
아, 저처럼 너무 정성 들이면 안 된다.
아이, 업소 스타일이야. 이건 안 돼. 이건, 이건 이게 집 스타일이야. 자, 이래가지고 딱 녹이는 거야.
어.
딱 치즈가 또 질척질척하게 해줄 거예요.
아, 어. 아, 농도는 치즈가 내주고요.
요렇게. 아이, 그럼요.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스프를 음, 넣어주는 거죠.
수프를.
스프가 들어가면서 그때쯤 돼서 불을 빨리 줄여주세요.
네. 어.
왜냐하면은 타.
네.
금방 타.
네.
그래가지고 싹 돌리면은
야, 이거 맛있겠다.
스멜이
잠깐만.
요러한 스멜이 나오죠?
오! 야, 졌다.
<laughs> 이거를 이렇게 하고 나서 얘를 계속 끓이지 말고 여기서 잠시 기다려주세요.
네. 네. 네.
기다려. 어, 얜 대기.
대기인가요?
이제 면 끓여야지.
아.
예. 그 다음에 이제 야채 있죠, 야채. 야채를 이렇게 넣어. 넣고 이제 넣고 이제 싹 기다리면 이제 물 끓으면 넣으면 돼. 시간 몇 시, 몇 분 남았어?
아, 시간이요, 시간이요. 네. 시간 체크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머!
응.
이 분 남았어요.
그, 거짓말 좀 하지.
물을 미리 끓여드릴 걸.
어?
물을 미리 끓여드릴 걸.
아, 그럴 걸 그랬나?
네.
근데 워낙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아, 이 집사 같은 경우는 조금 아까 그냥 막, 어?
네. 네.
삼 분 남고 막 사 분 남고 그냥 가까스로 했는데 그냥 나만 막 시간이 너무 많이 남을까 봐 억지로 이거라도 좀 시간 좀 때우려고 내가 억지로다가 이걸 안 켰지.
어휴, 어휴, 어휴. 네, 여러분들 못 들으신 걸로. 아셨죠, 피디님? 어, 첩자 편집, 편집. 어, 나 이게 되게 여유 있게 한 것처럼 편집해주세요.
<laughs>
아셨죠? 네.
아, 이제 슬슬 끓기 시작하네요. 이제, 이제 넣. 이거서 나도 원장으로다가 이렇게 딱 넣고 일 분 이십이 초.
오.
타이머를 일 분 이십이 초로 설정했습니다.
괜히 디테일한 것 같잖아.
계세요?
<laughs> 응, 응.
계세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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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는군요. 네.
뭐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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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뒤적고 그러지 마. 공기 먹인다고. 아유, 그냥 이렇게 냅둬. 아, 냅두면 지가 알아서 다.
어, 벌써 끓기 시작하네요.
응. 인연 약정 시계가 또 알려줘.
어, 네. 이 년 약정 됐다고 뜨네요.
아, 그럼 그럼.
네, 네.
그러면은 받쳐서 버릴게요 이제.
어.
요, 요 파랑 뭐 이런 거 있잖아. 건더기 스프 그대로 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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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쫙 해가지고 아, 됐어.
오. 네.
이렇게 넣는 거지.
어, 오. 아, 그 중간중간 들어가 있는 건더기 수프가 또 색감이 되게 좋네요.
그렇죠? 그래놓고 이걸 이렇게 다 비벼.
아, 요때 공기를 먹이시는군요.
예, 요때 다 비벼.
네. 음.
이렇게 싹. 이거 봐봐요, 지금. 요, 요렇게.
어.
요거를 요렇게 싹 해가지고 이거를 다 익히려고 하면 안 돼.
네. 어.
무조건 과자 씹히는 것처럼 살짝만.
살짝 바삭하게. 어.
됐어, 이거면.
그래요?
됐어.
아직 이게 풀리지도 않았는데 면이?
아이, 나 믿어. 왜냐면 먹을 때 되면 딱 맞게 돼.
네.
그걸 우리 전문 용어로 뜸들인다고 하지.
아, 그렇죠.
그쵸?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저희는 이제 품온으로 익힌다라는 얘기를 또 많이 합니다.
아하, 있어 보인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 있어 보이죠? 네. 어, 맛있겠다.
예, 딱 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올려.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어, 모양 내지 말고. 자, 이렇게 하고, 예, 이걸 건더기를 흐트리지 마.
네.
이거를 천장에다 세워.
어.
국물이 자연스럽게 옆으로 뻗 떨어지면 되는 거예요.
어, 맛있겠다.
그럼 그럼. 끝.
끝?
눌러.
하나, 둘. <laughs>
<laughs> 나 몇 분이지?
구 초 남았어요.
아이고, 야, 십 분 남았다. 구 분 이십 초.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옥주부님의 매운 라면 투움바 파스타 완성!
짠!
어, 근데 우선은 와, 향 대박.
네. 음.
와, 백 퍼센트 맛있다.
음.
음!
아이고.
부끄러워.
내가 실수했네. 너무 맛있겠어.
너무 맛있게 만들었어. 응? 와, 그리고 새우를 익혔는데 새우가 지금 꼬들꼬들하잖아요.
응.
식감도 너무 좋고 면 하나도 안 퍼지고, 그리고 명란젓 득템하셨잖아요.
야.
알알이 톡톡톡 터지는 명란젓 식감도 너무 좋아요.
지가 이렇게 익히면서 풀어져가지고 명란이들이 다 돌아다녀요. 그래가지고 걔가 간을 알아서 싹 해준다고. 자, 우리 중요한 거 초심을 잃지 말고 누가 이기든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
네. 아, 그럼요.
기왕이면 그래도 일 회인데 내가 됐으면, 아, 미안, 미안.
아, 결과판이었습니다.
아, 네. 아, 아, 아이, 저는 옥주부님 투움바 파스타 너무 맛있었어요.
왔어요. 누가 이겼을 것 같아요? 아니야, 나는 솔직히 얘기 드리면은 저는 이 집사님한테 한 표입니다.
네, 네,
왜냐하면 저는 되게 흔해요. 근데 이 집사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된장고추장을 갖다가 완전히 변신을 시켰기 때문에 처음에 딱 보면서부터 아, 내가 졌구나 생각이 들었어.
네, 네, 네. 근데 저는 또 이제 어, 이 매운 라면으로 이렇게 우유만 넣었는데 크림도 하나 안 쓰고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예.
네.
아이고, 몰라 몰라. 결과 볼래. 그냥 중요하지 않아.
결과는 네,
결과 시청자분들만 압니다.
네.
어, 어떻게 누, 누가 이겼어?